안녕, 지뽀입니다. 오늘도 실시간을 켰어요, 리사. 좀 전에 부릉 버스 소리를 들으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.
좀 전에 그 소리가 버스 소리였다고? 웃기시네, 이게 방귀 소리잖아.
아, 아니에요. 방귀 소리가 무슨 부릉하고 모터 소리가 납니까? 버스 소리 맞아요. 우리 집 앞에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거든요. 10분 언니 두고 보자. 아, 그게 저희 언니가 장난친 거예요. 명예훼손이요? 가족끼리 무슨 <laughs> 하하하. 헉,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. 그럼 저 어떻게 해야 하나요? 오늘의 명예훼손과 허위사실 유포로 고소를 해야 하나요? 좋은 생각이요? 그게 뭔데요? 오, 그거 좋은데요? 그럼 영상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어, 뭐지? 그 인기 상승 동영상? 헉, 뭐야. 진짜 저격 영상이 아니고 취향 저격이었잖아?
지뽀야, 봤어? 내 유튜브 구독자가 10만이 되었어. 갑자기 유튜브가 나한테 왜 그러는 거지?
띵동 택배 왔습니다.
왜 택배가? 또 엄마 건가?
헉, 이거 내 건데? 미국에서 보내온 거야. 설마 실버 버튼?
이건 골드 다이아 버튼?
골드 다이아는 구독자가 10만 명이 넘어야 하는 건데? 혹시 오류 아니야?
<laughs> 어리 아닌데? 이것 봐, 나 현재 구독자가 10억 2명이야. 김지뽀는 이제 까불지 마라.
어, 진짜네. 저격 영상 하나로 저렇게 떴다고? 씁쓸하구만.
지뽀야, 네 방 왜 이리 지저분해?
왜? 뭐 어쩌라고 또 엄마한테 이런다고 협박하려 하는 거지?
그게 무슨 소리야? 협박이라니, 사랑스러운 내 동생을? No no never. 이 언니가 깨끗이 청소해놓을 테니 너는 거실에서 TV 보면서 쉬고 있어.
뭐지? 나한테 돈 뜯어내려고 하는 작전인가? 뭐 일단 청소해준다니 나야 좋지. 어차피 난 돈도 없으니까. 알겠어. 그리고 다 쓰레기 아니니까 버리기 전에 꼭 나한테 물어보고.
쓱싹쓱싹. 청소 다 끝났어. 휴, 힘들다. 우리 떡꼬치 배달시켜 먹을까?
그럼 그렇지. 이제야 본색을. 아, 어쩌지. 내 용돈이 딱 떨어졌는데? 청소하기 전에 미리 말하지 그랬어. 나 돈 없는 거 알았으면 그렇게 힘들게 내 방 청소해줄 필요가 없는데 말이야. 진짜.
에? 그게 무슨 말? 너 돈 없는 거 당연히 처음부터 알고 있었지. 나 어제 용돈 받아서 내가 사줄 건데. 그리고 앞으로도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이 언니한테 말하고 넌 매콤달콤만 시키면 되지?
헉! 진짜 이거 뭐지? 이 언니가 갑자기 천사처럼 착해진 거냐고! 이거 분명히 내가 지금 악몽을 꾸고 있는 거야. 빨리 잠에서 깨어나자! 꿈 깨! 빨리 꿈 깨라고 김지뽀! 야! 봉구? 여기가 어디? 왜 우리가 버스를 타고 있는 거지? 아, 그랬었구나. 그나저나 언니가 청소했던 악몽에서 탈출해서 다행이긴 하네. 휴. 엥? 지포초에서 내리는 거 기사님이 어떻게 아셨지? 네, 맞아요. 에? 뒷자리에 앉아있는 학생들이요? 지금 버스 안에는 봉구랑 저 이렇게 둘밖에 없는데요. 아님, 아까 내린 손님을 착각하고 계신 걸 수도 있어요. 넹, 사실 저희가 다니는 학교라 눈 감고도 찾아갈 수 있다고요.
삐.
봉구야, 네가 벨 눌렀어?
그럼 누가 벨을 누른 거지? 어, 그래? 아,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 후문 쪽은 아닌 것 같아. 아닌가? 맞나? 아, 모르겠다. 너무 깜깜해서 잘 안 보여. 7시 조금 넘은 것 같은데 해가 너무 빨리 지는 거 아니야? 그래, 가보자. 뭐야? 여기 우리 학교 가는 길 맞아? 무서워. 귀신 나올 것 같아. 야! 무서워! 도망가자! 응, 나는 괜찮아. 근데 우리가 들어온 이 문은 뭐야? 우리 이러다 길 잃고 집에 영영 못 돌아가는 거 아니야? 다시 왔던 길로 되돌아가자. 하나, 둘, 셋! 야! 해, 뭐야? 또 꿈인 거야?
김지뽀? 너 뭐야? 왜 옷장에서 문 열고 튀어나오는 건데?
뭐라고? 내가 옷장에서 나왔다고? 그러고 보니 아까 그 문은 내 방 옷장 문이랑 똑같잖아. 야!